투자자 여러분, 시간의 자유와 경제적 자유를 함께 만들어갈 주식하는 전산쟁이 주식공무원입니다. 오늘 월요일이고요. 일단 오늘은 날씨가 비가 와서인지 오늘은 비가 좀 오고 있죠. 네, 비가 좀 와서 그렇게 매우 아주 더운 날씨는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비가 그치고 나면 내일부터는 또 폭염이 쏟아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 특히 항상 건강 유념하시고요. 오늘 시장을 먼저 좀 정리를 해볼게요. 오늘 코스피가 1% 딱 떨어졌네요. 예. 코스닥은 마이너스 0.2% 기록을 했는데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요즘에 조금 좋죠. 예, 코스피보다 요즘에 코스닥이 좀 좋아요. 네, 김재수님, 청개구리님, 초이님 모두 어서 오세요. 이렇게 오늘 요즘에 이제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좀 더 좋은 것은 대형주 위주의 종목들이 요즘에 좀 어려움을 겪고 있다, 그런 말씀을 제가 많이 전해드렸어요. 드리고 있어요. 특히 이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오늘 아침에 아침 시황을 전해드리면서 달러 환율이 한 달 내에 최고치까지 올라오고 있다. 이 환율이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또 이머징과 또 이머징 내에서도 특히 가장 대표적인 삼성전자가 좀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전번에 삼성전자가, 네, 써니님 어서 오세요. 오혜진님도 어서 오시고, 삼성전자가 조금 올랐었을 때 그때 당시에 이게 삼성전자가 다시 8만원 위로 올라가는 어떤 시그널이냐, 그렇지 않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 그때 당시에도 환율이 좀 하락함에 따라서 외국인들과 기관 투자자들이 헤지를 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조금 하나의 악재가 좀 나왔죠. 물론 환율이 오르는 것도 악재이지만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이제 반도체와 가전, 그리고 IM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핸드폰 부분에서 다양한 매출을 내는 회사인데, 지금 삼성전자가 제가 더 높은 멀티플을 받고 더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메모리 반도체 분야를 뺀 비메모리 반도체, 즉 그 TSMC와 같은 이런 어떤 시스템 반도체가 잘 돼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많이 드렸어요. 그런데 이번에 그 이제 아주 확정된 것은 아닌 것 같은데 인텔에서 세계 3위의 파운더리 업체를 인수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가 지금 나왔거든요. 만약에 지금 현재는 TSMC가 1위, 삼성전자가 2위. 그런데 삼성전자가 지금 현재 그 TSMC와의 격차가 상당히 벌어져 있잖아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엄청난 그 시설 투자, CAPEX 투자를 해야 TSMC를 따라갈까 말까 하는 이런 상황에 지금 현재 뭐 경쟁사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3위 업체를 인텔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지금은 이제 팹으로 많이 남았죠. 공장들을 외주를 많이 주면서 예전에 인텔이 어떤 인텔입니까? 띵띵띵띵 이 인텔, 인텔 인사이드, 이 인텔이에요. 그런데 이제 팹으로 진행하면서 파운드리 시장을 많이 놓쳤죠. 그런데 미국 정부가 이렇게 파운더리를 외국에 특히 이제 한국과 그 TSMC에 너무 많은 의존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백악관에서도 이 자국으로 이 리쇼어링 해야 된다. 다시 자기네 자국으로 리쇼어링 해야 된다라고 이런 이슈가 있는 가운데 아까 말씀드린 인텔의 3위 업체인 그 3위 업체의 파운더리 업체를 인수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온 거예요. 당연히 삼성전자에는 악재가 되겠죠. 왜냐하면 삼성전자 주가가 올라가려면 파운더리 쪽에서의 그 점유율을 늘려야 하는 상황인데 인텔이라고 하는 설계를 잘하는 팹 회사가 파운더리까지 이렇게 자기네들이 투자를 한다고 한다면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단기 악재가 맞죠. 삼성전자를 가지신 분들 입장에서는 고민이 굉장히 커지는 이런 순간이실 거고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오늘 같은 경우에 79,000원, 그러니까 8만원 이하로는 내려왔고요. 79,000원까지도 잠깐 깨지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이게 지난 5월달 이후에 아마 처음이었을 거예요. 물론 삼성전자가 오늘 79,000원을 일단은 지켜주면서 종가를 마무리했는데 삼성전자의 당분간의 주가 흐름에 있어서 어떤 호재가, 드라마틱한 호재가 나오기에는 조금 어려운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전체 시장이 별로 좋지 않았죠.
이제 뭐 가장 큰 원인은 미국 시장이 별로 좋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미국 시장이 안 좋은 이유가 되게 재미있죠. 재밌다기보다 왜 이제 그 주식공무원이 이야기한 슬픈 예감이 자꾸 맞는 것 같아서 좀 죄송한데, 제가 지금 현재 미국 시장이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낮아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래 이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낮아진다는 것 자체는 미래에 대한 어떤 투자자들의 불안감이라는 말씀도 드렸어요. 네, 동동님 어서 오세요. 그런 말씀도 드렸어요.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지금 현재의 그 뭐 소비자 지수라던가 경제 지표들은 잘 나오지만 이것이 피크 아웃되고 물가는 그대로 올라가는 이런 현상이 나와 버리게 된다고 한다면 결코 이것은 주식시장에도 좋지 않은 그런 결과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그러니까 금요일 시장을 보시면 경기 민감주 플러스 팡주도 거의 대부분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지표들이 지금 현재 굉장히 엇갈리게 이렇게 한 방향이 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죠. 한 방향이. 이런 것들은 당연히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불안감이 생길 수 있고, 이 불안감은 투자를 하는데 조금 꺼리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뭐 물론 주식 투자는 현명한 사람들이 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 거꾸로 주식 투자는 이제 주식이 올라가려면 그것보다 높은 가격에, 내가 산 가격보다 높은 가격에 다른 사람이 그 주식을 사줘야 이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수급적인 요인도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수급적인 요인을 보았을 때 저와 같은 전문가들, 죄송합니다. 저와 같은 전문가라는 좀 그렇고, 주식 공무원을 비롯한 많은 전문가들이 시장이 조금 더 어려워질 것이다라고 하는 예상을 좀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시장이 당분간 훨씬 더 좋을 것이라고 하는 분들이 훨씬 더 많다는 거죠. 물론 작년에 그 동학개미 운동을 보면 전문가들이라고 해서 항상 맞는 것은 아니에요. 항상 맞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보수적인 투자 성향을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가져갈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그 보수적인 투자 성향이라고 하는 것이 저는 리스크 헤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리스크 헤지를 하기 위해서는 조금 포트폴리오 분산을 조금 해 놓아야 해요.
바벨 전략이라고도 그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양극단에 조금 잘 나누어 놓아야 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그런데 사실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런 어떤 포트폴리오 전략을 잘 모르시기도 모르시고 또 안 하려고 하시는 것도 굉장히 강하죠. 요즘 같은 시장에 사실 매매를 하는 것을 굉장히 좀 두려워하셔야 되거든요. 왜냐면 요즘에는 종목 샀다 하면 물릴 가능성이 높아요. 요즘 시장에는. 그렇다고 한다면 매매에 조금 더 신중을 해야지 되는데, 예전에 매매하던 습관이 남아있는 거죠. 예전에 매매하던 습관이 남아있어서 종목을 자주 사고 팔고, 어떤 뉴스 하나 나오면 바로 살려고 하고, 그런 어떤 매매 습관으로 진행을 하시면 지금 현재 7월 달인데 6월 달보다 7월 시장이 훨씬 더 어려울 가능성이 높고요. 또 이 7월 시장보다는 8월 시장이 훨씬 더 어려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진짜 여러분들의 손가락 관리 정말 잘 하시고, 포트폴리오 정말 이걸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는 부분이 좀 안타깝기는 한데요. 혼자서 진짜 어려운 매매를 하고 계시다고 한다면 이럴 때일수록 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을 진짜 권해드려요. 물론 저는 무료로 도와드리지는 않죠. 당연히 <laughs> 그거는 당연한 거라고 늘 말씀드렸고, 7월 달에는 이미 또 저거 뽑지 않아요. 신규로 정연을 받지 않아요. 좀 기다리셔야 하고, 좀 매매가 잘 안 되신다고 한다면 조금 매매를 쉬시면서 8월 달을 조금 기다리시는 것이 훨씬 좀 낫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저희 정연방은 그렇게 시장이 별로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나름 선방하는 모습을 보였고, 한 세 종목 정도는 한 4% 넘는 상승을 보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것은 제가 잘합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제 시황을 오랫동안 들어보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아실 거예요. 지금 현재 시장이 좋지 않을 때는 아니 내가 패를 받았는데 이 패가 별로 안 좋아요. 패가 별로 안 좋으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쉬어야지. 쉬어야지. 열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주식공무원 정연방 분들에게도 정말 매매를 조금 자제를 이렇게 시켜드리고 있어요. 오늘도 청개구리님이 이제 물어보셨죠. 어떤 종목 사도 되냐고. 그래서 제가 너무 매몰차게 안 돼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아시죠? 제가 다 청개구리님 위하는 마음에 안 돼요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월요일날 오늘 좀 내일 좀 뜨거워지더라도 오늘 비라도 좀 시원하게 좀 내렸으면 좋겠고요. 항상 더위 조심하시고, 주식공무원 퇴근길 라이브 월요일 방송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황 보고 도움 받으셨다면 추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laughs> 청개구리 안 돼요. 네. 모범생이 돈을 법니다. 아시죠? 예, 정연방 분들 잘 아실 거예요. 모범생이 훨씬 더 많이 법니다. 돈을 법니다. 주식공무원 시황 보시고 도움 받으셨다면 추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도 많이 좀 알려주세요. 네. 그럼 여러분들 저는 내일 아침 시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 빠이빠이 짜이짠. 나가시기 전에 엄지척 부탁드립니다.